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jin입니다. 오늘의 책은 생텍쥐페리의 작품 어린왕자입니다. 리베르 출판사에서 낭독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왕자는 엄청 유명한 책이죠. 저도 어렸을 때 읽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 읽었을 때랑 지금 다시 읽어봤을 때랑 느낌이 엄청 다릅니다. 한번 읽어보신 분들은 여러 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리베르 출판사의 어린왕자 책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순수한 영혼을 지닌 어린 왕자의 이야기를 삽화와 함께 담은 생텍쥐페리 대표작입니다. 코끼리를 삼킨 보아구렁이, 사랑과 소유에 대한 여우의 상징적 표현 등을 통해 인간과 사랑의 참 모습을 아름다운 문체로 들려줍니다. 책의 앞에는 한글 번역판이, 책의 뒤에는 영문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린 왕자는 성경과 마르크스의 자본론 다음으로 많이 번역되고 읽힌 책입니다. 프랑스의 일간지 르피가로는 최근 어린 왕자가 160개 언어로 번역됐고 프랑스에서만 1100만 권이 세계적으로 8천만 권이 판매됐다고 보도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어린 왕자에 빠진 것은 이 동화가 생텍쥐페리 자신의 이야기일 뿐 아니라 우리 모두의 이야기이기 때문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럼 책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6살 때 나는 원시림에 관해서 쓴 자연에서 체험한 이야기라는 제목의 책에서 굉장한 그림을 본 적이 있다. 그것은 맹수를 집어 삼키고 있는 보아구렁이의 그림이었다. 여기에 그 그림을 그대로 옮겨본다. 그 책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다. 보아구렁이는 먹이를 씹지 않고 통째로 삼킨다. 그러고 나서는 움직일 수가 없어서 그 먹이를 소화하느라 6달 동안 잠을 잔다. 나는 밀림 속에서의 모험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색연필로 난생 처음 그림을 완성시켜 보았다. 나의 그림 제1호, 그것은 이런 그림이었다. 나는 내 걸작을 어른들에게 보여주면서 무섭지 않느냐고 물었다. 그러나 어른들은 모자를 무서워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라고 대답할 뿐이었다. 나는 모자를 그린 게 아니었다. 그것은 코끼리를 소화시키고 있는 보아구렁이었다. 어른들이 그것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그림을 다시 그렸다. 이번에는 어른들이 똑똑히 알아볼 수 있도록 보아구렁이의 뱃속을 그렸다.
어른들에게는 항상 설명을 해주어야 한다. 나의 그림 제2호는 다음과 같았다. 어른들은 보아구렁이의 뱃속인지 거죽인지 하는 그림은 집어치우고 지리학, 역사, 산수, 문법이나 열심히 공부하라고 충고했다. 이렇게 해서 나는 6살 때 화가라는 멋진 직업을 포기하게 되었다. 나는 내 그림 1, 2호의 실패로 무척 낙담해 있었다. 어른들은 스스로는 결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 어른들이 그럴 때마다 아이들이 일일이 설명을 해줘야 하는 것은 무척 피곤한 일이다. 다른 직업을 선택하기로 한 나는 비행기 조종하는 법을 배웠다. 세계 곳곳을 안 가본 데 없이 비행했으니 지리학이 도움이 된 것은 사실이다. 나는 한눈에 중국과 애리조나를 구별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지식은 밤에 길을 잃었을 때 무척 도움이 되었다. 나는 이런 생활을 하는 동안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며 살아왔다. 그렇다고 어른들에 대해 내 생각이 나아진 것은 아니었다. 조금이라도 명석해 보이는 사람을 만나면 나는 늘 지니고 다니던 내 그림 제1호를 보여주었다. 그가 정말로 뭔가 이해할 줄 아는 사람인가를 나는 알고 싶었던 것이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남자이건 여자이건 이구동성으로 이렇게 대답할 뿐이었다. 그건 모자로군요. 나는 그 사람들과 보아구렁이나 원시림은 물론이고 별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 않았다. 내 수준을 낮춰 그들이 이해할 수 있는 브리지 게임, 골프, 정치, 넥타이 같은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했다. 그러면 어른들은 꽤 분별 있는 사람을 만나게 되었다며 몹시 기뻐했다. 6년 전 사하라 사막에서 비행기 사고를 당할 때까지 나는 속 이야기를 털어놓을 상대도 없이 혼자 지냈다. 비행기 엔진 어딘가가 고장이 나버렸는데 정비사도 승객도 없어서 나 혼자 수리를 해야 했다. 나로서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문제였다. 마실 물도 일주일분밖에 남아있지 않았다. 그래서 첫날 저녁은 인가에서 1000마일이나 떨어진 사막에서 잠을 잤다. 나는 망망대해의 한복판에서 배가 난파되어 뗏목을 타고 표류하는 선원보다 더 고립되어 있었다. 그러니 해가 뜰 무렵 이상한 작은 소리를 듣고 깨어났을 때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 여러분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저 양 한 마리를 그려주세요.
나는 기겁을 해서 벌떡 일어났다. 눈을 간신히 깜박거리며 뜨고는 조심스레 주위를 둘러보았다. 이상하게 생긴 조그만 사내 아이가 나를 뚫어지게 바라보며 서 있었다. 다음 그림은 훗날 내가 그를 그린 초상화 가운데에서 가장 잘된 것이다. 물론 실물보다는 훨씬 못하다. 하지만 그것은 내 잘못이 아니다. 6살 때 어른들은 내가 화가로서 출세할 수 없다며 길을 꺾어 놓았다. 그래서 나는 보아구렁이의 뱃속과 겉모습 외에는 아무것도 그리지 않았다. 어쨌든 나는 이 아이의 느닷없는 출현에 놀라 눈을 휘둥그레 뜨고 그를 바라보았다. 그 아이는 사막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는 것 같지도 않았고 피로에 지쳐 있거나 굶주림에 시달리는 것 같지도 않았다. 그렇다고 목이 마르다거나 무서워 떠는 것 같지도 않았다. 아무리 보아도 인가에서 1000마일 떨어져 있는 사막의 한 복판에서 길을 잃고 방황하는 아이로 보이지는 않았다. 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니? 그는 아주 천천히 대단히 심각한 이야기라도 하듯 되풀이해서 말했다. 저 양 한 마리만 그려주세요. 뜻밖의 신비한 일에 압도당하게 되면 누구나 순수히 거기에 따르게 마련이다. 사람이 사는 곳에서 1000마일이나 떨어진 곳에서 더구나 언제 죽을지 모르는 곳에서 양을 그린다는 것은 참으로 터무니없는 짓이라고 생각하면서도 나는 주머니에서 종이 한 장과 만년필을 꺼냈다. 하지만 내가 공부한 것은 지리학, 역사, 산수와 문법뿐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나는 그 조그만 녀석에게 그림을 그릴 줄 모른다고 시무룩하게 말했다. 그건 괜찮아요. 양 한 마리를 그려주세요. 나는 양이라고는 그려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내가 자주 그리던 두 가지 그림 중 하나를 그려주었다. 그것은 보아구렁이의 겉모습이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어린아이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닌가? 아니, 이게 아니에요. 나는 뱃속에 코끼리가 들어있는 보아구렁이를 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보아구렁이는 아주 위험한 동물이고 코끼리는 너무 거추장스러워요. 내가 사는 곳에서는 모든 게 아주 작거든요. 내게 필요한 것은 양이에요. 양을 그려주세요. 그래서 나는 양을 그렸다. 그는 그것을 유심히 들여다보았다. 이 양은 벌써 병이 들었는걸요. 다른 양을 그려주세요.
나는 다른 그림을 그렸다. 소년은 봐주기라도 하듯이 싱긋 웃었다. 잘 봐요. 이건 양이 아니라 염소예요. 뿔이나 있잖아요. 나는 또다시 그림을 그렸다. 그러나 그 역시 퇴짜를 맞았다. 이 양은 너무 늙었어요. 나는 오래 살 수 있는 양을 갖고 싶어요. 이쯤 되자 내 인내심도 바닥이 났다. 게다가 나는 고장난 엔진을 서둘러서 수리해야 했다. 나는 아무렇게나 그림을 그려놓고 설명을 덧붙였다. 이건 상자야. 내가 원하는 양은 그 안에 있어. 나는 내 어린 심판관의 얼굴이 환해지는 것을 보고는 어리둥절했다. 내가 원한 게 바로 이거예요. 이 양에겐 풀을 많이 주어야 하나요? 왜? 내가 사는 곳은 모든 게 아주 작거든요. 거기에 있는 것으로도 충분할 거야. 너에게 그려준 건 아주 작은 양이니까. 그는 고개를 숙여 그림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렇게 작은 건 아닌데요? 보세요. 잠이 들었어요. 이렇게 해서 나는 어린 왕자를 알게 되었다. 어린 왕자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알기까지는 꽤 오랜 시간이 걸렸다. 그는 많은 것을 물어보면서도 내 질문에는 귀를 기울이는 것 같지 않았다. 그가 우연히 한마디 한마디 내뱉는 말을 통해 나는 조금씩 그에 대해 여러 가지를 알게 되었다. 이를테면 왕자가 내 비행기를 처음 봤을 때 이렇게 물었다. 저 물건은 대체 뭐죠? 그건 물건이 아니라 날아다니는 거야. 그건 비행기라고 하지. 내 비행기지. 나는 새처럼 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우쭐대며 말했다. 그러자 왕자는 큰 소리로 말했다. 뭐라고요? 그럼 아저씨는 하늘에서 떨어졌다는 거예요? 야, 그거 재밌네. 어린 왕자가 까르르 웃어대서 나는 좀 언짢았다. 내가 당한 불행한 사고를 그가 진지하게 생각해 주기를 바랐던 것이다. 그러면 아저씨도 하늘에서 온 거로군요. 어느 별에서 온 거죠? 그 순간 나는 그를 어렴풋이나마 이해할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은 것 같았다. 그렇다면 너는 다른 별에서 왔니? 그는 내 비행기에서 시선을 떼지 않은 채 대답 대신 조용히 고개를 쳐들었다. 저걸 타고 왔다면 그렇게 멀리서 온 것은 아니겠군요.
그는 오랫동안 생각에 잠겨 있다가 호주머니에서 내가 그려준 양의 그림을 꺼내 보물을 보듯 유심히 들여다보았다. 다른 별에서 왔나 보구나 하는 반신반의가 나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다. 그래서 나는 이 문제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노력했다. 너는 도대체 어디에서 온 거니? 내가 사는 곳이란 어디를 말하는 거지? 내가 그린 양을 어디로 데려가려는 거지? 한참 동안 말없이 생각하더니 어린 왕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아저씨가 준 상자를 밤에는 집으로 쓸 수 있으니 다행이에요. 그렇겠구나. 내가 좋다면 낮에 양을 메어둘 수 있도록 고삐랑 말뚝도 줄게. 내가 이렇게 말하자 어린 왕자는 충격을 받은 것처럼 보였다. 메어둔다고요? 참 이상한 생각을 하시네요. 메어놓지 않으면 양이 아무데나 가서 길을 잃어버릴지도 몰라. 어린 왕자는 다시 까르르 웃음을 터뜨렸다. 아니, 양이 가면 어디로 가겠어요? 아무데나 곧바로 앞으로 갈 수 있지. 그러자 어린 왕자가 진지하게 말했다. 괜찮아요. 내가 사는 곳은 모든 게 아주 작으니까요. 그러고는 조금 서글퍼졌는지 이렇게 말했다. 똑바로 앞으로만 간다고 해도 누구도 그렇게 멀리 갈 수는 없어요. 이렇게 해서 나는 두 번째 중대한 사실을 알아냈다. 어린 왕자의 별이 겨우 집 한 채만하다는 사실이었다. 그러나 그건 놀랄 일은 아니었다. 지구, 목성, 화성, 금성처럼 큰 별들 외에도 수많은 작은 별들이 있고 어떤 것들은 망원경으로 관측하기도 힘들 만큼 작다는 것을 나는 알고 있었다. 천문학자는 그런 별들을 발견하면 이름 대신 번호를 매긴다. 소혹성 325호라는 식으로 말이다. 나는 어린 왕자가 떠나온 별이 소혹성 B-612호라고 생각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1909년 터키 천문학자가 이 소혹성을 망원경으로 딱 한 번 관측한 적이 있다. 당시 그는 국제천문학회에서 자신이 발견한 사실을 당당하게 증명해 보였다. 그러나 그가 터키 옷을 입고 있었다는 것 때문에 아무도 그의 말을 믿으려 하지 않았다. 어른들이란 다 그런 것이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터키의 한 독재자가 소혹성 B-612를 증명하기 위해 신하들이 유럽식 옷을 입지 않으면 사형에 처한다는 법을 만들었다. 그래서 그 천문학자는 1920년에 멋진 옷을 입고 그의 발견을 다시 증명해 보였다.
그러자 이번에는 모두 그의 보고를 받아들였다. 내가 소혹성 B-612호에 관하여 이렇게 자세히 설명하고 그 번호까지 적는 것은 어른들의 잘못된 생활태도 때문이다. 어른들은 숫자를 좋아한다. 새로 사귄 친구들에 관해 이야기를 하면 어른들은 가장 중요한 일은 묻지도 않는다. 목소리가 어떤 친구니? 그 친구는 어떤 놀이를 가장 좋아하니? 나비 채집을 하니? 이런 말들은 묻지도 않고 다음과 같은 질문만 한다. 그 친구 몇 살이지? 형제는 몇이니? 몸무게는 얼마나 되지? 그 친구 아버지는 돈을 많이 버시니? 어른들은 이런 숫자를 통해서만 그 아이에 대해 다 알게 됐다고 생각한다. 만약 여러분이 어른들에게 저는 장밋빛 벽돌을 지어지고 창가에는 제라늄 화분이 있고 지붕에는 비둘기가 앉아있는 예쁜 집을 봤어요 라고 말한다면 어른들은 아무것도 떠올리지 못할 것이다. 차라리 어른들에게 2만 달러짜리 집을 보았어요 라고 말하는 게 낫다. 그러면 그들은 오, 정말 예쁜 집이구나 하고 감탄할 것이다. 그러므로 어린 왕자는 정말 매력적이었어. 그는 생글생글 웃었어. 그리고 양 한 마리를 찾고 있었어. 바로 이것이 어린 왕자가 이 세상에 있었다는 증거야 라고 말하거나 어떤 사람이 양을 갖고 싶어 한다면 그것이 그가 이 세상에 있다는 증거야 라고 어른들에게 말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아마 어른들은 말도 안 되는 표정으로 어깨를 한번 으쓱해 보이며 당신을 어린아이 취급할 것이다. 하지만 그는 소혹성 B-612호에서 왔어요 라고 말한다면 어른들은 알았다는 표정을 지으며 더 이상 아무 질문도 하지 않을 것이다. 어른들이란 다 그런 것이다. 그렇다고 어른들을 나쁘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아이들은 항상 어른들을 너그럽게 봐주지 않으면 안 된다. 하지만 인생을 이해하는 우리에게는 숫자 같은 것은 그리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나는 이 이야기를 옛날 이야기처럼 시작하고 싶었다. 옛날에 어린 왕자가 자기보다 약간 클까 말까 한 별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는 양 한 마리를 갖고 싶어 했다. 이렇게 말해도 인생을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내 이야기가 정말인 것처럼 들렸을 것이다. 나는 누구든 이 책을 아무렇게나 읽는 것을 바라지 않기 때문에 어린 왕자의 지난 추억을 적으면서 슬픔으로 몹시 괴로워했다.
내 친구가 양을 데리고 떠난 지도 벌써 6년이 지났다. 내가 지금 여기에서 이 친구에 대한 이야기를 쓰는 이유는 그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다. 그 친구를 잊는다는 것은 슬픈 일이다. 누구나 친구다운 친구를 갖는 것은 아니다. 만약 내가 그를 잊는다면 나 역시 숫자 이외의 어떤 것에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어른들처럼 될지 모른다. 그를 잊지 않기 위해 나는 다시 그림 물감 한 상자와 연필을 샀다. 6살 때 보아구렁이의 겉모양과 뱃속을 그린 것 외에는 어떤 그림도 그려본 적이 없는 내가 지금 이 나이에 다시 그림을 그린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다. 잘 될지 모르겠다. 다만 최선을 다해 그려보겠다. 나도 초상화는 가능한 한 실물에 가깝게 그리려고 하지만 잘 될지는 자신이 없다. 어떤 그림은 잘 되어도 어떤 그림은 실물과 비슷하지도 않다. 나는 어린 왕자의 키에서도 여러 번 실수를 했다. 어린 왕자는 어떤 곳에서는 키가 너무 크고 또 어떤 곳에서는 너무 작았다. 그리고 옷의 색깔에 있어서도 자신이 없다. 그러나 나는 서투른 솜씨이지만 최선을 다해 그럭저럭 그럴듯하게 그려놓았다. 내가 중요한 부분에서 역시 실수할지 모른다. 그러나 그런 것은 내 잘못은 아닐 것이다. 어린 왕자는 나에게 아무것도 설명해주지 않았다. 내가 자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했는지도 모른다. 그러나 슬프게도 나는 상자 안에 있는 양을 보는 법을 알지 못한다. 어쩌면 나도 어른들과 비슷한지 모르겠다. 나도 나이를 먹어야만 했던 것이다. 어린 왕자의 1부는 끝이 났고 2부에서 다시 내용이 이어집니다. 2부에서 편안한 목소리로 다시 들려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진이었습니다.